안녕하세요. 라디오로 듣는 세상의 모든 정보 라세모 채널 고정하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오늘의 방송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아차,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올해 대박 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정보를 재미있고 알기 쉽게 풀어드리는 라세모입니다. 오늘 저녁 여러분의 식탁에 오를 음식이 미래의 약이 될 수도 아니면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겉보기엔 멀쩡해도 우리 몸속에서 조용히 자라나는 복부 지방, 그리고 이게 어떻게 췌장암 같은 치명적인 질병의 씨앗이 되는지 그 숨겨진 진실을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평생 건강할 줄 알았는데 이 말, 왠지 남의 이야기 같으신가요? 하지만 이게 바로 너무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 많은 분들이 마주하는 충격적인 현실입니다. 단 한 번의 진단으로 건강을 자신했던 삶이 송두리째 흔들리는 경험, 그 시작은 아주 사소한 것에서 비롯될 수 있거든요.
첫 번째 파트, 소리 없이 찾아오는 위험입니다. 췌장암 4기처럼 정말 파괴적인 질병들은 왜 이렇게 발견이 어려운 걸까요? 그건 대부분의 경우 우리 몸이 명백한 신호를 보낼 때쯤엔 이미 너무 늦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증상 없이 아주 조용히 우리 몸을 잠식해 들어오는 거죠. 아니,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왜 갑자기... 이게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이 보이는 첫 반응이라고 해요. 겉으로는 완벽하게 건강하다고 느꼈는데 사실 몸속에서는 췌장에 생긴 작은 물혹이 암으로 변하는 것처럼 위험이 자라고 있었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던 거죠. 바로 이 증상 없는 위험이 가장 무서운 점입니다. 우리가 보통 뱃살, 뱃살 하면 손에 잡히는 이 피하 지방을 생각하잖아요. 근데 진짜 위험한 녀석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이 내장 지방이라는 건데요. 눈에도 안 보이고 손으로 잡히지도 않아요. 근데 우리 몸속 가장 중요한 장기들 사이에 딱 숨어서 건강을 위협하는 거죠. 모든 지방이 똑같이 나쁜 건 아니에요. 피부 바로 밑에 있는 피하 지방은 건강 위험이 상대적으로 낮은 편인데 장기 주변에 끼는 이 내장 지방은 차원이 다릅니다. 이 지방은 그냥 가만히 쌓여있는 덩어리가 아니에요. 마치 독성 물질을 뿜어내는 공장처럼 끊임없이 염증 물질을 만들어서 우리 몸을 공격하는 겁니다.
그럼 내 몸에 이 위험한 녀석이 얼마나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합니다. 줄자 하나면 돼요. 여성분들은 허리둘레 85cm, 남성분들은 90cm. 만약 이 수치를 넘었다? 이건 내장 지방이 위험 수위라는 아주 강력한 경고등이 켜진 겁니다.
그러니까 내장 지방은 그냥 살이 좀 찐 상태 그 이상이라는 거예요.
이 지방 덩어리 자체가 하나의 염증 공장이자 내분비 기관처럼 활동하는 거죠. 여기서 뿜어져 나오는 나쁜 물질들이 혈관을 타고 온몸을 돌면서 뇌졸중, 심장마비, 당뇨, 그리고 우리가 계속 얘기하는 췌장암 같은 무서운 병들을 일으키는 주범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파트입니다. 살을 찌게 만드는 진짜 범인. 도대체 뭐가 이 위험한 내장 지방을 우리 몸에 쌓이게 만드는 걸까요? 원인을 알아야 해결책도 찾을 수 있겠죠?
뱃살하면 딱 떠오르는 거 뭐예요? 기름진 삼겹살에 소주 한 잔? 물론 그것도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저희가 살펴볼 자료들을 보면 진짜 범인은 훨씬 더 교활한 모습으로 우리 식탁에 매일같이 올라오고 있다고 해요.
바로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우리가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매일 먹는 흰빵, 국수, 달달한 음료수, 과자들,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이게 어떻게 우리 허리둘레를 늘리고 건강을 망가뜨리는지 그 메커니즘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이 과정이 진짜 순식간에 일어나요. 자, 보세요. 빵이나 국수 같은 정제 탄수화물을 먹잖아요. 그럼 이게 몸에서 엄청나게 빨리 소화가 돼요. 그럼 혈당이 막 수직으로 치솟죠? 우리 몸의 췌장이 깜짝 놀라서 큰일 났다 하면서 인슐린을 막 쏟아냅니다. 근데 이렇게 급하게 처리하고 남은 당분들, 얘네들이 갈 데가 없잖아요. 이게 고스란히 우리 뱃속 내장 지방으로 착착 쌓이는 겁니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밥이나 빵 같은 걸 안 먹으면 막 짜증이 나고 기운도 없고 집중도 안 되는 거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이미 이 탄수화물 중독이라는 묘비우스의 띠에 갇혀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더 당기는 정말 끊기 힘든 악순환이죠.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파트, 매일 먹어야 할 건강한 음식입니다. 이렇게 위험한 악순환 어떻게 끊어낼 수 있을까요? 이제 그 해결책, 우리 몸을 지켜줄 방패가 되어줄 음식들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그럼 뭘 먹어야 할까요? 다행히도 자료 속 의사들이 추천하는 음식들이 엄청 비싸거나 구하기 힘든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 주변에서 아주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러면서도 아주 강력한 음식들입니다. 바로 이 방패 음식 리스트입니다. 달걀, 견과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올리브 오일 같은 것들이죠. 이 음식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혈당을 미친 듯이 올리지 않으면서 우리 몸의 염증과는 싸워주고 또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로 포만감을 줘서 쓸데없는 식탐을 잠재워 준다는 겁니다.
얘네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 몸을 돕는지 좀 더 볼까요? 예를 들어 달걀은요, 완벽한 단백질이라 포만감을 길게 느끼게 해줘요. 괜히 군것질 생각 안 나게 하는 거죠. 또 등푸른 생선에 많은 오메가3는 우리 몸속 염증 수치를 낮춰주고요. 그러니까 이 음식 하나하나가 우리 몸을 지방 저장 모드에서 건강 모드로 바꿔주는 스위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파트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예방법.
좋은 음식을 챙겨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이걸 꾸준히 지속할 수 있게 만드는 생활 습관의 변화입니다. 가장 먼저 무조건 기억하셔야 할 것, 바로 단백질입니다. 왜냐? 단백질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태우는 용광로, 바로 근육을 만드니까요. 근육이 많아야 우리가 먹은 당을 팍팍 태워 없앨 수 있는 거예요. 반대로 단백질은 안 먹고 몸에 좋다고 고구마나 과일 같은 탄수화물만 먹잖아요. 그럼 근육은 빠지고 그 자리를 지방이 채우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당장 오늘부터 뭘 해야 할까요? 아주 간단한 3단계 계획입니다. 첫째, 매 끼니마다 살코기든 생선이든 달걀이든 단백질을 꼭 챙겨 드세요. 둘째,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도 좋지만 근육을 키우기 위한 근력 운동을 꼭 같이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거, 흰쌀밥, 빵, 국수, 달달한 음료수, 이런 정제 탄수화물을 확 줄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내장 지방을 빼고 건강을 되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절대로 굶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작정 굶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먹는 거죠. 단백질이랑 채소는 넉넉하게 드시고 밥 양만 평소의 반으로 줄여보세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은 채우면서 포만감을 주는 것, 이 균형 잡힌 식단이 핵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의 저녁 식탁에 올라올 음식은 미래의 약이 될까요? 아니면 독이 될까요? 오늘 우리가 하는 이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쌓여서 10년, 20년 뒤에 내 건강을 결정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유익한 정보를 꼭 챙겨가세요. 지금까지 라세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주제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